통진당 RO의 내란 음모 사건에 대해서 준엄한 심판을 내렸습니다. 대한민국을 지켜낸 사법부의 판결을 존중합니다. 우선 이번 판결은 종북 세력에 대한 심판입니다. 그리고 종북몰이라고 악의적인 여론 선동을 일삼아온 종북 비호 세력에 대한 심판이기도 합니다. 이제 민주당은 종북 세력의 언저리에서 서성거려서는 안 됩니다. 이 통진당에 대한 위헌정당 해산 심판 청구, 그리고 정당활동 가처분, 정지 처분에 대해서도 헌재 조속한 심리가 있어야 합니다. 국회도 이제는 국가안전보장을 위협하는 중대 범죄를 저지른 국회의원에 대해 제명을 하거나 일체의 권한을 정지시키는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우선 윤리위에서 이석기 의원에 대한 제명안 심사를 본격화해야 됩니다. 그리고 국가보안법 위반이나 내란 음모죄로 구속 기소된 의원의 경우 확정 판결이 나기 전까지 세비를 중단시키고 일체의 권한을 정지시키는 조치도 취해야 합니다. 민주당이 속히 이에 대한 당의 입장을 밝혀주길 바랍니다.